맛있구만. 엥? 이게 뭐지? <laughs> 아니, 또 박스가 왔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이 안에는 이런 아주 주황색의 정체불명의 뭔가가 들어있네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금붕어 모자인데 <laughs> 이거 써야 돼? 27살 처먹고 이런 거를 쓰고 있네. 자, 짜잔! <laughs> 아, 입술 아래에 잠그는 거야? 아, 이렇게 하는 거야? 어쩐지 좀 답답하더라. 그리고 이거 끼고 이제 해달라고 한 게임이 있거든요. 오케이, 바로 물고기 키우기 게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내가 게임 속에서 나타났어. <laughs> 뻐끔뻐끔 하면서 이렇게 먹이 먹어주면서 물고기 키우는 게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아, 이런 거 먹으면서 좀 커진 것 같아요, 초반보다. 오! 물 밖으로도 나갈 수 있네. 나도 뻐끔뻐끔 하면서 해보라고? <laughs> 아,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, 이게. 언제까지 이런 것만 처먹어야 돼? 이제 물고기 못 먹나? 난 육식 되고 싶은데, 육식. 쟤 뭐야, 죽었나? 아, 뭐야, 죽은 줄 알았네. 뭐야, 먹어졌다. 오케이. 드디어 육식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도망가면 먹을 수 있는 거야.
아, <laughs> 맛있어. <laughs> 일로 와. 아, 일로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아.
<laughs> 이제 넘어갈 수 있겠는데? 이 마개 정도 뚫을 수 있지 않을까요? 오케이! 뽕! 와, 소리 시원하다. 일로와. 일로와. <laughs> 일로와. 슈새끼들. 뒤에 나 따라온다. 안 돼! 먹이사슬 미쳤어. 야, 먹이사슬 미쳤어. <laughs> 뭐야, 낚시꾼 또 있어. 먹이사슬 최강자가 나타났다. 오케이, 일석이조. 오케이, 커졌어, 커졌어. 다 뒤졌어. 아, 안 돼! <laughs> 감히 날 유인을 해? 넌 뒤졌다. 죽여버릴 거야. 맛있구만. 그치, 거기 한눈 팔아. 뭐야, 뭐야, 뭐야. Oh my god. 작은 애 괴롭히지 마! 내 거니까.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 내가 살려줬으니까 은혜 갚아야지. 일로와, 너? 은혜 안 갚아? 은혜 갚아, 이 자식아. 일로와. 아! 거기 나 못 들어가는데. 약간 지능적인 아이였네. 저 일로도 갈 수 있나? 이거 뭔가 할 수 있는 것 같은데? 어? 문어다. 아, 들어올려, 들어올려. 가자! 얘들아, 나에게 힘을 줘.
힘을 너무 많이 써서 빨리 먹어치워야겠어. 문어 아주 희귀템인. 문어 귀엽다. <laughs> 아, 문어도 물고기 먹는구나. 일로와. 감히 우리 동족들을. 문어 안 먹어줘. 뭐야? 안 돼! 이 새끼, 나쁜 새끼. 절로 가. 문어한테 내가 먹히는 것 같은데? <laughs> 아, 진짜 작아졌잖아. 아, 뭐야. 어떻게 된 거야? 안녕히 계세요. 문어는 피하는 거네. 잘못했어요. 왜 그래? 치사 빵꾸. 저기 더 맛있는 거 있다. 아! <laughs> 게임 잔인하다. 제발. 나에게로. 오호, 뭐야? <laughs> 뭐야? 이게 뚫려있네, 이제? 난 더 큰 세상으로 가서 더 큰 녀석들과 싸울 거야. 우와, 얘네 왜 이렇게 커졌어? 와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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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! 아무도 넘볼 수 없을 만큼의 크기가 한번 돼보자. 으아, 또! <laughs> 또. 아, 욕심부리다가. 찐찐맛 가자, 찐찐. <laughs> 아, 너무 아쉬워서 안 되겠어요. 쟤한테 복수나 하고 끝내야지. 인정? 놀라실지? <laughs> 이렇게 제가 많이 커서 왔습니다. 아까 나를 먹었... <laughs> 아직도 저렇게 크다고? 저 녀석 아까 나, 또. 복수 가야 되네, 복수. 오, yes, man. 내 거야, 내 거. 잠깐! 아, 나 먹으려는 거 아니지? 오케이, 나 안 먹혀, 나 안 먹혀. 나 먹히는 줄 알았네, 또. <laughs> 아, 이제 너랑 크기가 똑같아졌어. 너 쟤보다 커질 수 있나? 이게 최대 아니야? 내 거! 내 거! 내 거! <laughs> 다 내 거! 다 내 거! 너도 내 거, 너도 내 거. 너도 내 거! 너도 내 거, 이씨. 넌 왜 안 먹어줘, 씨. 다 내 거야, 다 내 거야, 내 거야. 너도 내 거, 너도 내 거. 이게 언제 먹을 수 있냐고, 씨. 얘를 방해해야겠다. 숨 막혀서 죽게, 숨 못 쉬게 해서 죽이게 만들자. 질식사는 못하나? 얘는 딱 붙어가지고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! 먹히지 마! 힘내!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먹히지 마, 먹히지 마, 먹히지 마. 먹히지 마, 먹히지 마. 나한테 먹혀. 어, 먹었다! <laughs> 야하! 드디어 복수에 성공했다. 먹이사슬 최강자가 됐어. 나 이리로 갈 수가 없어. 너무 커서. 그럼 이거 이쪽으로 가야 돼. 일단 이거 들어 올리자. 나 여기 길을 좀 개척할게. 오, 이제 쉽게 들린다. 아, 여기 또 뭔가 있네. 안 돼. 문어 자식이 쪽쪽이를 하라 그래. 쪽쪽이를. 내가 어떻게 키운 건데. 내가 어떻게 키운 건데. 안 돼. 아, 너무 작아졌어. 안 돼. 적당히 해라, 진짜. 적당히 해라. 적당히 하라고. 적당히 하라고. 적당히 해라고. 아, 적당히 해, 제발. 아, 살려줘.
<laughs> 뭔데 여기? 소리 뭐야? 개극혐이야. 뭔데 여기? 여기 왜 온 거야 대체? 작아졌으니까 아까 거기로 나갈 수 있다고? 아, 근데 이건 뭔데? 여기 왜 왔어? 왠지 이거 드는 거 있을 것 같은데 없네. 어! 여기 오른쪽 한번 가보자. 제 복수는 끝냈으니까 괜찮아. 그냥 이건 옆인데 그냥? 아까 내가 있던 곳이랑 같은 구역인데? 첫 번째 구역이랑. 나는 먹지 마 임마. 원래 인간들 또 이런 작은 물고기 잡으면은 더 커서 오라고 풀어준다고 이 새끼들아. 자꾸 소중한 중재 먹지 말라 했다. <laughs> 나 여기 숨어있을 거다. 먹지 마라. 치사. 아니 일로 나가는 거 아니야? 노란색 공을 찾으라고요? 아, 저거, 아, 이거를 저기다 연결하는 거구나. 어쩐지 저기 없더라. 아이, 키운 다음에, 아, 키운 다음에 가야 되네. 아, 야, 우리 친구 하자. <laughs> 우리 친구 하자. 이거 어떻게 가져가냐? 친구 나왔다. 이거 어떻게 가져가요? 더 커져야 돼? 오케이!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 더 이상 컸다간 못 들어갈 것 같은데. 오케이, 오케이, 됐다. 오케이, 오케이. 딱 맞아, 딱 맞아. <laughs> 오케이. 이거 갖고 안전하게 일단 초록색 먹자. 오케이. 내가 봤을 때 이제 공이 어디가, 안 돼! 일로 갈 수 있다. 다행이다. <laughs> 다행이야. 자, 이대로 내려갈게요. 문어들 잘 피해야 돼. 어! 에! 놀래라. 올라가, 올라가, 그치. 됐다! 가자! 탈출이다! 이 지긋지긋한 물고기 세상에서 벗어나겠어! 어? 뽕! 와, 뭐야. 어! 아, 끝이야? <laughs> 아, 47분 걸렸네요, 저는. 좀 똥꼬쇼를 많이 해가지고. 자, 이렇게 해서 금붕어 모자 쓰고 물고기 게임 해봤습니다. 이 게임 아주 중독성이 좋은 게임이네. 여러분들도 한번 심심할 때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네요. 그럼 저는 이만. 안녕! <laughs>